가수 김완선, 제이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한국의 마돈나로 불리는 가수 김완선이 데뷔 삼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전국 투어를 펼친다. 이십사 일 소속사 제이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김완선은 십일월 십칠일 서울 케이비에스 아레나홀과 일, 이월 칠일에서 팔일 부산 케이비에스 홀 등지에서 김완선 콘서트란 타이틀로 무대에 오른다. 소속사 측은 첫 전국 투어인 만큼 가수와 회사 모두 공연 준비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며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관객이 함께 즐기고 추억을 공유하는 자리로 만들 것이라고 말했다. 김완선 전국 투어 포스터, 제이엔터테인먼트 제공, 천구백팔십육 년 한집, 오늘 밤으로 데뷔한 김완선은 고혹적인 눈빛과 화려한 댄스가 트레이드 마크인 원조 댄싱 퀸이다. 나 홀로 뜰 앞에서, 리듬 속의 그 춤을 등 다수의 히트곡을 냈으며 삐에로는 우릴 보고 지와 가장무도회가 수록된 다섯 집으로 여자 가수 최초로 단일 앨범 백만 장 판매 기록을 세웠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오 회 연속 올해의 가수상을 받기도 했다. 천구백구십이 년 여섯 집을 끝으로 대만 등지에서 활동한 그는 아홉 집을 낸 이천오 년까지 복귀 와 공백을 반복하다가 이천육 년 미국 하와이로 떠나 대학에서 사진을 전공했다. 이천십일 년 복귀한 그는 꾸준히 신곡을 선보였다. 이천십육 년에는 Use Me, Use Me, Set Me on Fire, Set Me on Fire, Mirror, Mirror 등의 싱글을 잇따라 냈고 지난해 신곡을 담은 베스트 앨범 The Original, The Original도 발표했다. 올해도 오월 싱글 Tonight, Tonight과 이달 십이일 싱글 심장이 기억해를 선보였다. 이천십오 년부터 에스비에스 티비 불타는 청춘을 통해 예능에서도 활약하고 있다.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십오 시 십 분 송고.